부하 직원이 운전하는 차량으로 삼백 차례 넘게 출퇴근한 공무원이 강등 처분에 불복해 행정소송을 제기했으나 패소했습니다. 십 일 인천지법은 인천시 옹진군 공무원 A씨가 군수를 상대로 낸 강등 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과장이라는 직위를 이용해 부하 직원이 운전하는 차를 타고 삼백삼십이 차례 출퇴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씨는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약 오 년간 직무 관련자 계약업체 임직원들로부터 총 마흔한 차례에 걸쳐 백삼십칠만 원 상당의 식사, 술, 유흥 등의 향응을 받았다가 감사원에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인천시 인사위원회는 작년 유월 A씨에게 강등 처분과 함께 징계 부과금 사백십이만 원 부과를 의결했습니다. A씨는 인사위 결정에 불복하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직무와 무관하게 식사와 술자리를 가졌을 뿐이고 향응 수수액은 실제로는 팔십이만 원이라며 출퇴근은 부하 직원의 제안과 호의에 따라 카풀을 했을 뿐이라고 주장한 건데요. 법원은 출퇴근 운전을 한 부하 직원은 A씨가 상급자였기 때문에 차량 운행을 섣불리 중단할 수 없었던 것으로 보일 뿐이라며 높은 준법의식과 청렴성이 요구되는 자리에 있었는데도 계속해서 비위 행위를 저질렀다고 판결 이유를 밝혔습니다.